또 하나는 그 이름. 지금은 사실 해방 좋아해요, 해방. 근데 해방 플러스 촌이잖아. 그때만 해도 왜 박정희 정권 때만 해도 그 왜 도시하고 농촌 관련해서 촌은 정말 뭐 근대화 시켜야 될 대상이고 잘 살게 만들어야 되는 대상이고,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촌보다는 도시가 위다라고 하는 어떤, 지금은 뭐 다른 생각이죠. 지금은 저 해방촌 살아요. 그냥 뭐 아주 자랑스럽게 긍지 있게 얘기하는데, 그때는 이렇게 막 약간 그런 마음이 약간 쥐구멍 들어간달까, 약간 막 부끄러워서 이렇게 땀 삐질? 해방촌에 뭐 외국인이나 아니면 젊은이들이 많이 유입되기 시작한 거는 한 10년? 10년? 10여 년? 그런 것 같은데, 여기가 그 군사기지 미군들이 오랫동안 주둔했기 때문에 미군들이 많이 오랫동안 있었죠, 여기. 많이 있었죠, 옛날엔. 그러니까 이 해방촌이나 이태원이나 이런 쪽 사람들은 그 외국인에 대한 거부감, 문화적 거부감이나 이질감이 별로 없어요, 솔직히. 뭐 그냥, 아니, 자꾸 보니까, 늘 보니까, 뭐 신기할 것도 하나도 없고, 늘 보니까. 그러니까 해방촌이라고 하는 이 공간이 여전히 그 지리경제적인 게 항상 1순위야. 그런 걸 모여서 해외에 있던 사람들도 들어왔고, 전쟁 통해서 그 갈 데 없는 사람들도 들어왔고, 고향에서도 돈 벌러 올라왔고, 그 젊은이들도 오고, 외국인들도 오고, 일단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, 기본적으로. 근데 그 본당이 그 역시 해방촌의 그 이 기원하고 같이 이 발생하고 그 궤를 같이 하는데, 본당사를 쓰자고 하는 그 제의가 있어서 그 작업을 한 2년 한 반 정도 했죠. 그러면서 이제 그냥 그 어른들한테 들은 얘기, 제가 산 얘기 말고 구체적인 자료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찾아보고 인터뷰도 해보고 하면서 좀 정리하게 됐죠. 그러면서 야, 이거 동네의 생성과 기원이 이거 부끄러워할 게 전혀 아닌데? 이거 훌륭한데? 아니, 그리고 제가 통계를 내보진 않았는데 그냥 감으로는 뭐 한 7대 3? 그러니까 외지에서 들어온 분들이 한 7, 남아있는 분들이 한 3. 네. 근데 살고 싶은데 저희도 네, 살고 싶은데도 여러 가지로 이제 경제적인 그 어려움이 있으면 팔고 나가게 되면 뭐 여기서 못 사는 거죠.
살고 싶은.
저는 뭐 가급적이면 살아야 되겠다. 지금 현재 뭐 어머니하고 저하고 둘이 살지만 뭐 사는 게 좋지 않나.